자, 이번에는 우리 ERP 교재 766페이지에 20년 4회 관리회계 27번. 다음 중 제품의 제조원가 계산 과정에서 재공품 계정의 차변에 나타나는 항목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재공품 계정은 우리 그려보면 되겠죠, 그지? 재공품 계정 차변에는 무슨 재공품? 기초 재공품이고, 그 다음에 여기 당기총 제조비용이 오겠죠. 당기총 제조비용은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그 다음에 제조, 간접비가 오고, 기초 재공품하고 당기총 제조원가 더한 것만큼 만들 수가 있는데, 만들다 남았다 무슨 재공품? 기말 재공품을 빼면 단기 제품 제조원가가 나오는 거예요. 차변에 나타나는 항목이 아닌 것은 답은 2번은 아예 재공품 계정에 안 나오는 거네, 그지? 아예 기초재공품, 그 다음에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27번 답은 2번입니다. 2번. 됐을까요? 28번. 다음 중 원가의 분류에 대한 설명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직접 원가는 원가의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이고, 원가의 추적 가능성에 따라서 추적이 가능하면 직접비, 추적이 불가능하면 간접비. 단기총 제조원가는 직접 재료원가와 가공원가의 합으로 구성된다. 2번도 맞는 얘기죠. 단기총 제조원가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이렇게 더한 건데, 여기 직접비를 우리가 무슨 원가? 기초원가, 기본원가, 직접원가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직접 재료를 빼 나머지 여기를 우리가 무슨 원가? 가공 원가라고 표현해요. 그치? 그래서 단기총 제조원가는 직접 재료비에다가 가공원가 더해서 구할 수 있다. 그치?
그래서 당기총 제조원가는 직접 재료비에다가 가공 원가를 더하거나 또는 직접 원가에다가 무슨 간접비, 제조 간접비 이렇게 더해서 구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28번 답은 2번도 맞는 얘기고, 단위당 고정원가는 활동 수준이 증가해도 일정하다. 3번이 틀렸죠. 조업도의 변동에 따른 원가 행태에 근거해서 변동원가와 고정원가로 분류하고, 3번은 왜 틀렸냐면 X축이 조업도, Y축이 원가인데 고정비는 총 원가가 일정한 거죠. 그치? 고정비 총원가가 일정한 거고 단가는 조업도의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예요. 그러니까 조업도가 증가하면, 그지? 예, 조업도가 증가하면 단가는 내려가는 거지. 이해갈까요? 무슨 얘기인지? 3번이 틀린 거예요. 활동 수준이 증가해도 일정한 것은 총원가. 총원가 단위당 원가가 아닙니다. 그 부분. 예. 그래서 28번 답은 3번이고, 29번. 다음 보기는 생산성, 주식의 생산성의 원가 자료이다. 당사자가 제조간접비를 기계시간을 기준으로 배부할 경우 당월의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액은 얼마인가? 예, 물어보는 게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액을 물어봤어요. 제조간접비 계정을 그려야 되겠죠. 제조간접비 계정. 제조간접비 계정 차변에는 실제 제조간접비. 물어보는 게 뭐지 이게? 예정 배부액을 물어보는 거네. 실제가 얼마인지는 몰라도 되는 거네요. 예, 차변에 일단 원래는 실제 제조간접비가 오는 거고, 오른쪽에는 대변에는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액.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액은 예정 배부율.
곱하는 건 실제를 곱해요? 예정을 곱해요? 실제를 곱하죠? 예, 실제 기계시간, 실제 기계시간이 350시간이고, 예정 배부율은 연초에 미리 정한 예정 제조간접비 총액, 예정 제조간접비 총액이 100만 원이고요. 나누기 예상 기계시간, 예상 기계시간이 5,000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연도에 우리가 5,000시간을 일한다고 가정했을 때 제조간접비가 얼마가 발생할 걸, 100만 원이 발생할 걸 예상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100만 원을 5,000시간 나눠주면 시간당 제조간접비는 얼마씩 발생할 걸로? 200원씩 발생할 걸 예상했다. 그래서 예정 배부율이 200원입니다. 200원 시간당. 그럼 1시간 일하면 200원 배부하면 되고 2시간 일하면 400원 배부하면 된다는 얘기지. 근데 실제는 이제 350시간 일했으니까 200원 곱하기 350시간 하면 7만 원을 배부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7만 원. 답이 3번이고, 이 금액을 이제 실제하고 비교해서 이제 가대 배부했냐, 가소 배부했냐, 그치? 하는 거죠. 하는 거. 그래서 얘는 우리 전산세무회계 시험에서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 틀을 외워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요거 이해갈까요? 차변에는 실제 제조간접비, 대변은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액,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액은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기계시간이고, 예정 배부율은 예정 제조간접비 총액, 연초에 미리 정한 예정 제조 총액 100만 원을 예상되는 기계시간 5,000시간 나눠주면 이번 연도에 시간당 200원의 제조간접비가 발생할 거로 예상이 됐다. 근데 실제는 350시간 일했으니까, 그지? 예, 그러면 7만 원을 배부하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29번 답은 3번이고, 30번. 예, 주식회사 생산성은 제조간접원가를 예정 배부하고 있으며 다음 보기는 제조간접원가에 대한 분개 내용 중 일부를 순차적으로 회계 처리한 것이다. 보기의 내용에서 생산성의 제조간접원가 실제 발생액은 얼마인가? 제조간접비 계정이고 차변에는 실제 제조간접비고 대변에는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액이에요. 배부액.
예. 재공품 제조간접비에서 재공품 A하고 B로 가는 건 예정이 가는 거야, 예정이. 예정이. 그 여기가 5,000원이라는 얘기입니다. 5,000원. 간접노무원가 간접경비 얘는 실제죠, 실제. 여기가 4,300원이에요. 실제가. 노무비에서 온 간접노무비. 그 다음에 제조경비 계정에 온 간접제조경비. 그게 제조간접비로 가는 건 실제. 그러면 실제보다 예정이 크잖아. 그지? 그지? 실제보다 예정이 커서 차변에 제조간접비 무슨 차이? 배부 차이가 나온 거지. 이 금액이 700원이고 그러면 예정이 더 컸죠, 실제보다. 그러니까 무슨 배부? 과소배부, 가대배부. 실제보다 많이 배부했으면 가대배부, 실제보다 조금 배부했으면 과소배부, 그지? 가대배부고, 가대배부된 만큼 원가에서 더해줘요, 빼줘요? 빼줘야 되는 거죠. 근데 물어보는 게 제조간접원가 실제 발생에 물어봤으니까 결국 얼마라는 얘기야? 4,300원이라는 얘기입니다. 4,300원. 31번 주식회사 생산성은 2020년 초에 설립된 회사로 2020년에 연간 고정제조간접비는 5만 원이다. 이 회사는 2020년 제품 2,500개를 생산해서 이 중 1,000개를 판매하였다. 주식회사 생산성의 변동원가 계산에 의한 영업이익이 7만 원일 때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영업이익은 얼마인가? 그러면 지금 그 2,500개를 생산해서 1,000개를 판매했으면 1,500개가 재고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지? 근데 변동원가 계산은 고정 제조 간접비를 기간 비용으로 봐요. 기간 비용. 기간 비용으로 봐서 전부 다 비용 처리하다 보니까 전부원가 계산이 변동원가 계산보다 이익이 더 커지는 문제가 있어요. 그 고정 제조 간접비 중에 일부가 기말재고에 남아 있어서 비용이 작아지는 문제가 있다는 얘기지.
한번 이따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느낌을. 그러면 지금 기말 재고가 1,500개예요. 고정 제조 간접비가 5만 원이고, 그래서 고정 제조 간접비 5만 원 곱하기 기말 재고 1,500개 나누기 총 생산량 2,500개 플러스 변동원가에 의한 영업이익 7만 원. 이렇게 계산하면 전부 원가에 의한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그래서 5만 원 곱하기 5만 원 곱하기 1,500 나누기 2,500 하면 3만 원이 추가가 되니까 7만 원 더하면 전부 원가 계산에 의한 영업이익은 10만 원이 되는 겁니다. 10만 원. 답이 10만 원이에요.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고자 문제를 조금 수정해서 여기 앞에 있는 내용에다가 직접 재료비가 10만 원, 직접노비가 10만 원, 변동재료비 10만 원. 직접 재료비나 직접노비는 이거 다 변동비입니다. 변동비. 여기까지 변동비. 1000개를 판매했는데 1000개 판매액이 24만 원 가정하고, 변동 원가 계산은 매출액이 24만 원이고 매출 원가가 변동 원가 계산은 변동비만 제조원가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변동 제조 간접비까지만 제조원가로 보는 거예요. 제조원가로. 그래서 직접 재료비 10만 원, 직접 노무비 10만 원, 변동 재료비 10만 원. 그래서 30만 원을 제조원가로 보고 30만 원을 생산량 2,500개 나눠주면 단가가 120원이고 판매량이 1,000개니까 변동 매출원가가 12만 원입니다. 변동 매출원가 12만 원. 그래서 24만 원에서 변동 매출원가 12만 원 빼면 매출총이익이 12만 원 나오고, 변동원가 계산은 고정 제조간접비 고정 제조 간접비를 기간 원가, 판매비와 관리비로 보니까 판매비와 관리비 5만 원 빼주면 영업이익이 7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변동원가 계산은 고정비가 전부 다 비용 처리가 된다는 거. 전부원가 계산은 고정 제조 간접비도 제조원가로 보기 때문에 직접 재료비, 직접비, 변동 제조 간접비에다가 고정 제조 간접비까지 더한 걸 제조원가로 봅니다. 그래서 매출액이 24만 원이고 매출원가는 변동 제조 간접원가, 변동 제조원가 30만 원에다가 고정 제조원비 5만 원 더하면 35만 원이고 35만 원을 2,500개로 나누고 35만 원을 2,500개 나눠주면 단가가 140원, 여기다가 1,000개를 곱하면 매출원가가 14만 원이 되는 거고 그 매출총이익이 10만 원이고 변동원가 계산은 5만 원의 고정제조간접비가 판매비와 관리비로 들어가는데 전부원가 계산은 요 5만 원이 판매비와 관리비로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10만 원이 되는 겁니다. 10만 원이. 그래서 고정 제조간접비를 전부원가 계산은 고정 제조간접비를 제조원가에 포함하므로 기말 제품 재고액의 고정 제조원비 일부가 남아있으므로 그만큼 기말 재고 자산이 커진 만큼 매출원가라는 비용이 가소되므로 그 차이만큼 이익이 증가한다. 즉 전부원가 계산 영업이익은 변동원가 계산 영업이익 7만 원에다가 고정 제조원비 5만 원 중 기말 재고에 남아있는 기말 재고 자산에 남아있는 것만큼이 비용이 안 되다 보니까 이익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총 생산량 2,500개 곱하기 2,500개 중에 기말 재고 생산 1,500개로 곱해주면 여기에 3만 원이 나옵니다. 3만 원. 3만 원이 기말 재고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원가 계산 영업이익이 3만 원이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32번 생산성, 주식회사 생산성은 종합원가 계산을 채택하고 있다. 당해연도의 제조 관련 자료는 보기와 같으며 가공원가 36만 원은 공정전반에 균등하게 발생한다. 생산성의 선입선출법. 선입선출법 적용할 경우 완성품의 가공원가는 얼마인가? 완성품의 가공원가.
가공비, 선입선출법. 첫 번째 완성품, 환산량 계산. 완성품 수량이 1,500개 플러스 기말 재공품 환산량이 기말 재공품 수량 500개 곱하기 완성도 60% 하니까 300개고요. 여기까지가 평균법에 의한 완성품 환산량인데 기초재공품 수량이 0개네요. 기초가 없네. 그럼 기초가 없으면 평균법으로 계산하나 선입선출법으로 계산하나 결과는 같아요. 그지? 같아요. 지금 기초 재공품 환산량이 없습니다. 원래 이제 평균법에 의한 환산량에서 기초 환산량을 빼주면 선입선출법에 의한 완성품 환산량인데 기초가 없기 때문에 완성품 환산량은 1,800개가 되는 거고, 완성품 환산량 단가는 선입선출법 원래 기초를 빼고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단기 발생 가공원가 36만 원, 단기 발생 가공비 36만 원을 완성품 환산량 1,800개 나눠주면 한 개 만드는데 단가가 가공비가 200원씩 들어간다는 얘기고, 선입선출법에 의한 기말재공품 원가는 완성품 환산량 단가 200원 곱하기 완성품 환산량 기말재공품이죠. 기말재공품 환산량 300개 곱해주면 6만원.
기말재공품 원가고, 선입선출법 완성품 원가는 두 가지 방식이 있죠. 두 가지 방식이. 실제 시험에서는 두 번째로 구하지 않고 첫 번째로 구하는 게 가장 쉬워요. 총원가, 기초 재공품하고 단기 발생원가. 근데 지금 기초 재공품이 어차피 없기 때문에 단기 발생원가가 36만 원이고, 여기서 이제 기말 재공품 6만 원을 빼주면 30만 원이 완성품 원가. 우리는 이렇게 구하는 게 쉽고, 조금 어렵게 구한다면 완성품 환산량 단가 200원 곱하기 완성품 수량 1500개 하면 30만 원이 나오고, 여기다가 기초 재공품 원가를 더해주면 돼요. 근데 기초재공품이 없어요. 그래서 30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답은 30만 원이에요. 32번 답은 여기까지 해서 20년 4회 기출문제의 관리회계 파트가 다 끝났고요.